자, 요것만 다시 설명. 자, 세연님 한번 보세요. int a가 있고 int b가 있죠. 자, 그 다음에 근데 이거 REPL에서 할 때는 좀 희한합니다. 요걸 출력을 해야 돼요. A의 주소 출력합니다. 이거를 안 하고 하면은 우리 의도대로 작동 안 합니다. 뭐야? A, B. 자, 그럼 아실 거예요. 얘가 주소가 뭐죠? 막 이렇게 나오고 얘가 뭐 6이 나왔다 해볼게요. 자, 세연님 여기까지 되시나요? 얘네들이 붙어 있겠죠? 왜냐면은 그쵸. 네. 그 다음에 왜 A가 더 큰지 아시겠죠? A가 더 먼저 밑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B가 나왔으니까 좋아요. 자, 그러면은 결국에 우리가 맨 처음에 P에다가 뭘 얻어요? A의 주소를 얻습니다. 그럼 결국 P는 뭐예요? P는 현재 뭐다? 요 녀석이잖아요. 요 녀석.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뭐죠? 결국 이거는 A는 100이다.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걸 통해서 이 효과를 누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B에 200을 넣는 효과를 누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P가 지금 현재 누굴 가리키고 있죠? A를 가리키고 있는데 P가 B를 가리키도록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네, 만약에 우리가 친구네 집에 놀러 갈 때 A와 B가 서로 옆집이란 걸 알면은 우리가 굳이 A의 주소, B의 주소 둘 다 물어볼 필요 없고 A나 B 둘 중에 한 명한테만 물어봐도 되겠죠. 한 명한테만 물어봐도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리 누가 알고 있는 거예요? 뭘 알고 있어요? P에는 현재 뭐가 있다? A의 주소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네, 우리가 명탐정 코난이 있는 거죠. P의 주소가 이거니까, 그리고 아니 죄송합니다. A의 주소가 요거니까, 그리고 A가 먼저 만들었으니까 합리적 의심 해보는 거죠. 아, 그럼 B의 주소는 뭐예요? 그러니까 B는 어디 있다? A 위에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다시 뭐예요? P가 A를 가리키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빼기 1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얘가 뭐예요? 얘가 요거거든요. 실질적으로 지금 뭐에서 뺀 거예요? 여기서 1을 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약간 의아해 하실 거는 여기서 1 빼면은 5 아니냐. 우리는 지금 2가 나와야 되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얘는 뭐예요? int의 주소잖아요. int의 주소이기 때문에 int에서의 주소는 요게 한 칸으로 작성합니다. 한 칸. int는 한 칸을 몇 바이트로 생각하죠? 4바이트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뭐가 나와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해서 2가 나온다. 결국에 요 행위를 통해서 뭐예요? B의 주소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세연님 이거 이해되실까요? 아, 그쵸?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지금 P의 주소에 이미 요게 들어있잖아요. 그러면 굳이 이걸 할 필요 없이 이걸 뭐 쓰면 돼요? P 쓰면 되죠. 자, 요것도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 다음에 그리고 요거 어디서 많이 보셨죠? 이거 뭐예요? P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거 해도 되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또 뭐예요? P 이렇게 하셔도 되고 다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됐어요.